바다 좋아해? 누구나 바다를 사랑한다면 제4회 국가어항 디지털 사진 영상 공모전에 참여해봐. 전국에 있는 115개 국가어항은 어업인의 삶의 터전이자 방문객에게는 낭만과 추억을 선사하는 공간이야. 공모 주제는 국가어항의 기능적 측면을 담은 사진, 국가어항과 아름다운 자연의 조화를 담은 사진, 국가어항을 배경으로 인물을 찍은 사진, 그리고 올해부터 영상 부문도 새로 생겨서 국가어항을 자유롭게 찍은 영상도 제출할 수 있어. 총상금이 무려 1,400만 원이니까 바다도 보고 맛있는 수산물도 먹고 추억도 남겨봐. 공모 기간은 2022년 6월 27일부터 9월 18일까지로 기간 여유가 충분하고 www.국가어항디지털사진영상공모전.kr로 응모하면 돼. 더 자세한 사항은 국가어항 누리집에서 확인해. 제4회 국가어항 디지털 사진 영상 공모전. 나는 이렇게 여행도 즐기면서 공모전 참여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